저는 지금 시티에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면은 드디어 영주권을 신청하게 되었어요. 저는 처음에 워홀로 뉴질랜드에 왔다가 지금 남편을 만나가지고 지금은 파트너 워크 비자로 체류를 하고 있고요. 이제 자격이 돼가지고 파트너 영주권을 신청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신청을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처음이자 마지막인데 실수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변호사님을 쓰고 있고 가격은 정말 후덜덜합니다. 근데 그만큼 꼼꼼하게 해주시고 다 하나하나 서류도 다 검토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이 서류만 내면은 접수가 완료가 되는데 이제 변호사님 앞에서 서명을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서명을 하러 지금 시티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될 때 파트너 워크비자랑 파트너 영주권 관련해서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한 장 더 있을 텐데.
화이팅! 오빠도 해.
예.
오늘은 점심 저녁 둘 다 외식할 건데 오빠가 돈가스 먹고 싶다고 해서 파스카츠 갈 거예요. 전 여기 예전에 와봤었는데 그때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spicy prawn cream pasta 시킬 거고 오빠 뭐 시킨다고?
내가 헬도 시켜보고 싶은데 괜히 배가 아플까봐 오늘은 밖에 있어.
메가? 헬카츠? 응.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23년도에 뉴질랜드 워홀 왔다가 지금 남편을 만나고 오빠랑 함께 있고 싶어서 이곳에서 살기로 결정했어요. 처음엔 이렇게 재미없는 나라가 있나 싶었는데 살다 보니까 이 나라의 매력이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하여튼 그렇게 돼서 오늘 영주권까지 신청하고 기분이 매우 오묘합니다.
카츠가 진짜 많다. 그렇지. 저기 앞에 핑크 색깔 도넛 가게가 제가 옛날에 이제 파트너 워크비자를 받기 전에 고용주 인증 워크비자를 받으려고 일을 했던 곳이에요. 여기서 이제 55시간 정도를 일하면서 애정을 가졌던 곳입니다. 여기에 어?
그랬다가 그랬다가
서영이다.
얘기해?
오잉? 오잉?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가게 노래방에 자주 오는데
그래?
옥시덴탈.
옥시덴탈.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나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귀여운 거 진짜 많아.
핑구 있어, 핑구.
이거 제가 저번에 사고 싶었던 건데 고민하다 다른 걸로 샀거든요. 쫑이 너무 귀여워. 그치? 진짜.
여기 주토피아 다른 것.
오빠 일하는 동안 혼자 노래 부르려고 혼자 들어왔습니다. 저는 지금 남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주권 신청한 기념으로 외식을, 저녁을 맛있는 걸 먹을 건데, 어머, 앞에 차 빠지네. 뭘 먹을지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뭐를 먹을까요? 눈 아파. 사람들 진짜 많다. 여기는 저희가 진짜 자주 오는 <clears throat> 중국집인데요. 여기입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짠!
우설 이랑 마늘 먼저 나왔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족발 같은 거 먹고 족발 시켰거든요. 윤기 막 잘 잘라요. 어머, 이거는 삶은 거거든요. 근데 제가 구운 것도 먹을 때 했더니 오빠가 시켰나 봐요. 구운 것도 나왔어. 어머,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마워. 둘 다 먹을 수 있게 됐어. 꼬치가 진짜 맛있어요. 저는 마일드로 시켜가지고. 엠버리 파크.
사람 많네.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다 들어갔나 봐.
저 끝에 있어. 저기서 먹고 있어. 원래 앞에서 먹어야 돼.
<laughs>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양똥밭이야.
싫어, 귀찮아. 응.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긴 그냥 걷는 느낌인가 보다. 저번에 갔을 때 그 동물들 잔뜩 있는 그쪽이 더 이쁘긴 하다, 그지? 여기 좀 갔다.
뭔가 한적하다, 그치? 쟨 뭐야?
몰라.
다리가 엄청 기네.
응. 뭐 주워 먹고 있는데?
잡나 보다. 여기는 가족 단위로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유모차 끌고 다니시는 분들도 쉽게 보고 애기들 뛰어다니는 것도 많이 보이고 우는 것도 많이 보입니다. 저 뭐가 있네? Insect. Insect garden.
Insect?
Insect garden이래. 싫은데. 자, 가보게. 와. 안녕. 안녕.
여기 다른 애는 저기서 잡고 있다.
응?
저기 다른 애는 저기서 잡고 있는데.
<laughs> 저 뒤에 있어. 열심히 먹고 있어.
헤이.
E E T E T.
야.
<laughs> 귀여워. Eating, eating 하고 갔어. 다 지금 자나.
아, 지금 파리 때문에 파리 막 쫓아내. 맞지, 맞지?
오, 왜 나한테 와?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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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와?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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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en highly eating.
귀여워.
찍어?
<laughs> 도망가.
이쪽 가자.
해파리?
멧돼지 같이 생겼어, 얘는. 무대기로 저거 그늘에서 떠?
여기 진짜 많아요. Chickens can dream.
아니, 아까 닭들 전부 다 밖에 다 돌아다니더라고.
여기 엄청 닭들이 많았는데 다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나 봐요.
다 나왔나 봐. 얘도 저기 구석에 있는데? 저기 칠면조도 있다. 칠면조.
못생겼어.
칠면조 못생겼어.
무섭게 생겼어.
새끼가 왜 여기 있어?
뭐야?
이거 비둘기잖아. <laughs> 왜 닭인 척하고 있는 거야?
<laughs> 너 왜 숨어 있는데?
엄마 따라다니고 있어.
<laughs> 어머. <laughs>
괴롭히고 있는데?
벌써 3월이 거의 다 가고 4월이 오고 있습니다. 한국 갔다 온 지 벌써 2달이 넘었어요. 저는 오늘도 피주아를 따려고 사다리까지 가져와서 열심히 PYO를 하고 있습니다. 사다 먹는 피주아보다 키워서 먹는 피주아가 더 달고 맛있대요. 사실 그냥 다 맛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오늘도 한 바가지 다 채웠네요.
Huh? We cannot eat that. Why? 신기한 걸 보여드리면 전 사실 알레르기가 있는데 강아지 알레르기 좀 심해요. 그래서 이제 다는 아니고 몇 마리 강아지, 독특한 강아지가 있으면은 이렇게 알레르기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항상 알레르기 약이 꼭 항상 필수예요. 너무 다 타가지고 봐봐.
망했어요.
오늘 저녁 다 망했지 뭐. 저 그냥 파프리카, 망한 호박전, 그리고 이제 계란찜.
호박전, 계란찜.
그리고 얼마나 소박해. 사람들이 보면 놀랄걸? 뭐 이따위로 먹고 사나.
뭐 그냥 먹는 거지. <laughs> 뭘 이따 그냥 그러다가 하는 거지 뭐.
그래? 이거 호박전.
호박전.
식어서 맛있어.
그냥 호박인데?
호박전이 아니야, 호박이 됐어.
음.
한 번 더 구울까?
음.
맛있겠다. 우리 집에서는 맨날 민스를 넣었어.
음.
그 유부초밥 안에다가. 그럼 맛있다네.
저거 먹으면 라면이 하나 필요하겠네.
그렇지. 짜잔.
그렇지야?
물 부어줄게. 나는 컵라면 이게 제일 맛있어.
음. 맛있군.
맛있어?
음.
내가 만들었어.
나 유부초밥 좋아해.
오빠 유부초밥 좋아하지? 김밥이 좋아, 유부초밥이 좋아?
둘 다 좋아.
김밥도 있는데.
그 김밥?
응.
그거는 다른 날 먹는 걸로.
그래.
어차피.
오늘은 볶음밥을 먹습니다요. 다 찍는 거야? 이거 없으면은 이제 우리 못하지. 볶음밥 할 때 유용한 거. 이거 없으면 볶음밥 못해요.
오믈렛 시킨 거.
좀 익어야 돼. 익고 좀 더 구워야 돼. 안 그러면 여기 다 붙어. 퇴근하자마자 오빠 밥 먹이려고, 어? 이렇게 그 밥하는 사람이 어딨어.
내가 나 뱀 먹이려고 하는 거야?
어. 오빠 먹이려고 하는 거야.
그래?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거겠어?
아니었어?
아닌데?
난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잘못 알고 있어.
그래?
응. 단촐하게 먹는 저녁. 오늘은 그냥 완전 오늘 요즘에 계속 단촐하게 먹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돈을 쓰니까.
돈 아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늘 볶음밥이랑 대충 샐러드랑 김치랑. 어머님 김치 또 나왔습니다요. <laughs>
씁니다요.
뭐야? 어머, 뭐뭐 들어간 거야? 양배추, 계란, 치즈,
계란, 스파게티, 그 스리라차, 허무스, 마요네즈.
후무스도 들어갔네. 맛있는 거 다 들어갔네. 먹어야겠다. 냠냠.
결혼식하고 이사 알아보고 강아지 찾아보고 비자 해결하고 하나씩 앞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든지 쉬운 건 없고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결국엔 오빠랑 같이 하면 해낼 것이라는 확신이 생기네요. 인생 희노애락이라고 나쁜 일도 생길 테지만 지금 같은 마음으로 잘 헤쳐나가 보겠습니다.